밤마다 천장을 뚫어져라 응시하며 뒤척이는 시간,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익숙한 풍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잠들고 싶지만 도무지 잠의 문턱을 넘어서지 못해 고통스러운 순간들, 혹시 나 혼자만 겪는 특별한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계셨나요? 우리는 종종 잠을 그저 의지의 문제로 치부하거나 오늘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생기는 당연한 결과 정도로 여기곤 하죠. 하지만 과연 우리 몸의 가장 복잡한 기관인 뇌가 단순히 우리의 의지나 육체적인 피로에 따라서만 움직이는 것일까요? 정말 잠을 지배하는 뇌의 진정한 지능은 무엇이며 우리는 그 지능을 어떻게 활용해야 깊은 숙면의 세계로 들어설 수 있을까요? 오늘 그 해답을 함께 찾아가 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는 수많은 분께 깊은 공감을 표하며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잠에 대해 오해하고 계셨던 인식을 깨뜨리고 뇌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실제적인 숙면의 해답을 명쾌하게 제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잠을 잘 자는 방법을 넘어 여러분의 밤을, 그리고 나아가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강력한 지식이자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우리가 잠들지 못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뇌 속에 숨어있는 관찰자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침대에 눕는 순간 우리의 뇌는 마치 잠시도 쉬지 못하는 감시자처럼 스스로를 끊임없이 관찰하기 시작하죠. 오늘 있었던 일은 뭐였더라? 내일 중요한 회의는 잘할 수 있을까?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 큰일인데. 와 같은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뇌는 마치 불이 꺼지지 않는 회로처럼 과도하게 활성화되는 겁니다. 과거에는 이런 상태를 단순히 생각이 너무 많아서 잠이 안 온다고 표현했지만 사실은 뇌의 특정 회로가 지나치게 작동하며 잠을 방해하는 훨씬 더 복잡하고 과학적인 메커니즘이 숨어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 끈질긴 뇌 속의 관찰자를 어떻게 잠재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의도적인 주의 전환입니다. 잠들려고 애쓸수록 뇌는 오히려 더욱 깨어나는 역설적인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 그럴 때는 억지로 잠들려 하지 말고 오히려 의식적으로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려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머릿속으로 숫자를 천천히 거꾸로 세어보거나 혹은 아주 단순하고 반복적인 이미지나 소리에 집중해보는 거죠. 이처럼 뇌 속의 관찰자를 잠시 쉬게 하는 첫걸음을 떼셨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나아가 볼 차례입니다.
혹시 잠이 오지 않는데도 억지로 침대에 누워 뒤척였던 경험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잠이 안 와도 일단 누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이건 뇌를 잠 못 드는 고통스러운 상태에 가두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우리 뇌는 침대를 잠을 자는 곳이 아닌 잠 못 드는 시간 동안 불안하고 초조했던 공간으로 기억하게 되거든요. 마치 조건 반사처럼 침대에만 누우면 잠이 와야 한다는 압박감과 함께 각성 상태가 유발되는 셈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는 조금 의외의 방법을 시도해 볼 겁니다. 바로 침대 밖으로 과감히 나오는 겁니다. 잠이 오지 않아 십오 분 이상 뒤척이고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침대에서 벗어나세요. 그리고 침실 밖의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여 차분하고 지루한 활동에 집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흥미롭지 않은 책을 소리내지 않고 읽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는 거죠. 이때 중요한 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컴퓨터 같은 전자기기는 절대 멀리하는 것입니다. 밝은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생성을 방해해서 뇌를 더 깨우거든요. 이런 활동을 하는 동안 뇌는 침대와 잠 못 드는 고통 사이의 부정적인 연결고리를 끊어내기 시작합니다. 동시에 침대 밖에서 깨어있는 동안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수면 압력을 다시 쌓아가게 됩니다. 마치 배터리가 방전되면 충전이 필요한 것처럼 뇌 역시 깨어있는 시간만큼 잠에 대한 강력한 욕구를 만들어내는 거죠. 충분한 수면 압력이 쌓이면 뇌는 다시금 잠을 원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졸음이 몰려오는 신호가 느껴질 때, 그때 다시 침대로 돌아가 잠을 청해보세요. 이 과정은 뇌에게 침대는 오직 잠을 위한 공간이라는 새로운 학습을 시켜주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랍니다. 처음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뇌는 놀랍도록 빠르게 이 패턴에 적응하게 될 거예요. 뇌가 침대를 잠과 연결 짓는 법을 다시 배우기 시작했다면 이제 세 번째 신호를 활용해 볼 차례입니다. 혹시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나른하고 졸음이 쏟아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몸의 체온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수면을 유도하는 신호로 작용합니다. 일반적으로 잠들기 몇 시간 전부터 우리 몸의 심부 체온, 즉 몸속 깊은 곳의 온도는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이 체온 하강이 바로 뇌에게 이제 잠들 시간이야 하고 알려주는 자연스러운 생체 시계의 알림인 셈이죠.
예전에는 잠들기 전 몸을 따뜻하게 유지해야 한다고 막연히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사실 핵심은 체온을 떨어뜨리는 과정에 있습니다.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반신욕 혹은 족욕을 해보세요. 따뜻한 물은 혈관을 확장시켜 몸의 표면으로 혈액이 몰리게 합니다. 그리고 욕조에서 나오거나 샤워를 마치는 순간 몸의 표면 온도는 빠르게 식으면서 확장되었던 혈관을 통해 열기가 외부로 효과적으로 방출되죠. 이 과정에서 우리 몸의 심부 체온은 오히려 평소보다 더 빠르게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마치 뜨겁게 달궈진 엔진이 갑자기 찬 공기를 만나 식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심부 체온이 효과적으로 떨어지면 뇌는 잠을 준비하는 데 필요한 물리적인 신호를 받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뇌를 완전히 속여 잠의 세계로 초대하는 기발한 방법을 알아볼까요? 혹시 잠들어야 해, 빨리 자야 해 하고 스스로를 채찍질할수록 오히려 눈이 말똥말똥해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억지로 잠들려 애쓰는 행동은 뇌에게 오히려 불안감과 압박감을 주어 수면 불안이라는 역설적인 상태를 만들어냅니다. 잠에 대한 강박이 생기면서 뇌는 긴장하고 이 긴장이 바로 잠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이 되는 거죠. 정말 신기한 일이죠? 잠들지 않으려고 애쓰는 역설적인 시도가 오히려 우리를 깊은 수면으로 인도한다니 말입니다. 뇌는 마치 고집센 어린아이와 같아서 하지마 라고 명령하면 오히려 그 행동에 더 끌리는 법이죠. 이렇게 우리는 뇌의 복잡한 심리를 역이용해 잠에 대한 강박에서 벗어나 스스로 편안함 속으로 빠져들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 방법이 다소 엉뚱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우리 뇌의 복잡한 메커니즘을 영리하게 활용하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긴장감을 내려놓는 순간 뇌는 비로소 자유로워지고 자연스럽게 잠의 세계로 미끄러져 들어가게 될 테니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네 가지 기상천외한 수면 유도법에 대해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뇌 속 관찰자를 잠재우고 침대 밖으로 나와 수면 압력을 조절하며 체온 변화를 현명하게 이용하고 심지어 잠들지 않으려 노력하는 역설적 시도까지 말이죠. 이 모든 방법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밤마다 천장을 보며 뒤척이던 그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단순히 당신의 의지가 부족해서도 혹은 특별한 이유 없이 찾아오는 불행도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잠 못 드는 밤은 이제 더 이상 개인의 나약함이나 어찌할 수 없는 숙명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잠을 단순히 피곤하면 자는 것이라고만 여겼던 과거의 생각들을 이제는 과감하게 내려놓을 때입니다. 사실 잠은 우리 뇌가 가진 수많은 스위치와 복잡한 신호체계가 정교하게 맞물려 돌아가는 아주 과학적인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잠에 대한 우리 뇌의 진정한 지능을 이해하지 못했기에 그동안 우리는 잠과의 씨름에서 번번이 패배했던 것이 아닐까요? 이 네 가지 방법들은 바로 그 뇌의 신비로운 스위치를 정확하게 조작할 수 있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이제 당신은 뇌의 언어를 이해하고 그 신호를 능숙하게 다룰 수 있는 지혜를 얻으신 겁니다. 그동안 잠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다면 이제는 그 감정들을 완전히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내가 그동안 잠에 대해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는 깨달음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뇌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그 메커니즘을 존중한다면 누구든지 깊고 편안한 잠의 세계로 들어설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이 지식은 단순히 잠을 잘 자는 기술을 넘어 당신의 삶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왜 지금 이 시대에 그토록 중요한 의미를 가질까요? 잠은 단순히 하루의 피로를 푸는 행위를 넘어섭니다. 깊이 잠드는 밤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고 낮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기억력을 강화하고 창의력을 증진시키는 등 삶의 모든 영역에 걸쳐 놀라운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제대로 된 숙면은 면역력을 높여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감정의 균형을 잡아주어 더 행복하고 평화로운 일상을 만들어주죠. 결국 잠은 단순히 잠이 아니라 당신의 건강, 생산성, 그리고 궁극적인 행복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숙면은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조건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밤 침대에 누워 잠을 강요하기보다는 당신의 뇌에 새로운 방식으로 대화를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잠들지 않겠다고 말하며 역설적인 자유를 선사하거나 잠시 침대 밖으로 나와 내가 스스로 잠을 갈구하게 만들 수도 있겠죠. 어쩌면 오늘부터 당신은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했던 가장 깊고 평화로운 잠의 품에 안기게 될지도 모릅니다. 단지 습관처럼 잠자리에 드는 것을 넘어 내 몸과 뇌의 신호를 이해하고 교감하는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밤은 이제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될 것입니다. 잠 못 드는 밤의 고통은 저 멀리 사라지고 매일 밤 찾아오는 숙면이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거라 확신합니다. 이 놀라운 지식과 함께 여러분의 수면 패턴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오늘 배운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 마침내 당신의 밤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기적을 가져올 테니까요.
잠은 우리 삶의 가장 강력한 치유자이자 재충전의 원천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잠과 완전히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